그럼 한번 교재 한번 봐주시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십사 페이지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머님들, 아까도 영상이 나왔는데 내가 지켜봤는데 두 번째 지금 영상 음악이 댄스가 나가는데도 이게 어디, 이게 나이트반이에요? 나이트반은 노래를 못해도 하나 둘 셋 넷 쭈. 특히 여기서요, 아까 나오는 곳이 하나 둘 셋 넷 추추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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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추루 추루, 이게 저, 저예요. 그 소리를 양지원이가 낸 게 아니라 선생님 추추 소리가 너무 좋아서 선생님 거로 쓰겠습니다 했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 갑니다. 추추추추 추루 추루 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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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시작. 추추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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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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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시작. 추추추. 어머님들 저만 미치게 하지 말고 좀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추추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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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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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일 조 시작. 와, 일 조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조 추러스 공장을 만드는 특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러스 공장 만드세요. 이 조 시작. 우와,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조는 도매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러스 도매업을. 자, 그래도 일 조가 잘했어요. 삼 조 시작. 저 좀 사주세요. 추러스 좀. 일 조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얼마나 잘. 하나 둘 셋 넷. 우와, 이제 미친 거예요. 이제 미쳐서 이제 되는 거예요. 이게 미쳐야 돼요, 어머니. 이게 해야 돼요, 어머니. <laughs> 자, 잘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배배 꼬였네, 배배 꼬였네, 바보같이 배배 꼬였네.
자, 저를 볼까요, 어머님들? 처음에 베베 꼬였네는 밑에서부터 올라가요. 자, 손, 오른손 시작. 베베 꼬였네. 올리고 베베 꼬였네. 그냥 올리는 게 아니라 음이 올라간다는 걸 연상하라는 거예요. 시작. 베베 꼬였네. 셋, 넷. 베베 꼬였네. 이 조 시작. 둘, 셋, 넷. 참 희한하게도 꽈요, 진짜. 이상하게 꼬는데도 노래는 되네. 뭐 어찌됐든 뭐 이리 됐든 꼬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저 보세요. 바보같이 베베. 아니요, 베베 시작. 베베 꼬였네. 여기가 포인트예요. 시작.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삼 조 시작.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미리 올라가면 수전증이에요. 제가 보여드려요. 바보같이 베베 요때만 올라가야 돼요. 일 조 보세요. 여기는 수전증이 없어요. 시작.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여기도 다섯 명이 있네요. 아이고. 이 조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여기 여덟 명이나 계시네요. 그런데 한 친구가 얼마나 좋아요. 미리 올라가려고 손을 대단한 친구예요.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준비. 하나, 둘, 셋. 베베 꼬였네. 올리고 베베 꼬였네. 둘, 셋, 넷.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시작. 사랑한다 해놓고 둘, 셋, 넷. 좋아한다 해놓고. 자, 어머니들 보세요. 아까 베베 꼬이면 첫 번째는 낮게 시작해 두 번째 베베는 올라가. 이건 또 반대야. 사랑한다 해놓고 셋, 넷. 좋아한다 해놓고 더 내려가요. 자, 반대야. 아까는 처음부터 올라가고 여기는 올라가서 내려옵니다. 시작. 사랑한다 해놓고 셋, 넷. 좋아한다 해놓고. 시작. 사랑한다 해놓고 둘, 셋, 넷. 좋아한다 해놓고. 그렇죠. 그걸 기억하세요. 갑니다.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천천히 갈게요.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시작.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원래는 사랑 안 돼. 글씨가 여기도 사랑 아로 나왔습니다. 사랑 아로 해주시면 돼요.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둘, 셋, 넷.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갈 건데요. 여기 보면요, 유튜브 송강호 걸 봤으면 팬들은 어떻게 하냐? 베베 꼬였네, 꼬였네, 베베 꼬였네, 꼬였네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사랑한다 해놓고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해놓고 이 네 군데를 해요. 근데 어머님들, 제가 제일 무서운 게 뭐냐? 베베 꼬였네, 꼬였네.
이게 아니라 베베 꼬였네 꼬였네 손을 바짝 들어야 되고요. 양지원 가수가 나중에 오면 이 모습을 봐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베베 꼬였네. 어머님들 왜 한 손만 들고 그러세요? 교재 좀 보시면 두 손 좀 들어준다. 어디 덧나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베베 꼬였네. 꼬였네. 미리 손 들면 수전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마이크를 이렇게 갖다 대면 하세요. 베베 꼬였네. 꼬였네. 마이크 갖다 대는데 이제서야 아, 꼬였네. 이건 늦은 거지요. 이거는 좀 잘 좀 해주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추추 하나, 가슴으로 하나, 둘, 셋. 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 하나, 둘, 셋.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다시 한 번 더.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 박수! 재밌어요? 아싸! 일 조 아죠? 가수! 그렇게 하면 반칙이에요. 누가 소리를 내고 나면 그제서 양지원 했는데 그제서 양지원! 그럼 반칙이죠. 이 조 보세요. 아죠? 제목! 이렇게 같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삼 조 아죠? 오늘 며칠? 죄송합니다. 삼 조는 기대했으다. 그래, 이번엔 송강호 송송송송. 자, 그 다음에 교재 봐주세요. 자, 갑니다. 음악이 바뀌어요. 갑니다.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자, 보겠어요. 해보세요. 시작. 둘, 셋, 넷. 아니, 아니, 아니요. 그렇게 말 안 붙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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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쉬는 것도 있죠. 한때는 나도 쉬고 잘 나가던 남자야. 시작. 한때는 나도 쉬고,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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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쉬고를 좀 넣어. 쉬고. 아, 숨 안 쉬고 가면 여러분 뒤에 가서 숨 차서 못해. 쉬고를 넣으세요. 시작. 한때는 나도 쉬고 잘 나가던 남자야. 일 조 하는 거 보세요. 시작. 한때는 나도 왜 안 쉬고 가세요? 그러니까 틀리는 거지. 지금 열여덟 명이 쉬고를 안 했어요. 이 조 시작.
한때는 나도 쉬고 잘 나가는 남자야.
좀 무섭긴 한데 그래도 잘했어요. 열여덟 명이나 틀려 여기 안 틀렸어. 자, 삼 조 시작.
한때는 나도 쉬고 잘 나가는 남자야.
다 좋은데 노래가 좀 늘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서. <laughs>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냐, 보세요. 한때는 나도 하면 노래가 늘어지는데 하나 둘 셋, 한때는 나도 쉬고 잘 나가던 이렇게 흔들면서 해야지 노래가 안 늘어져요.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노래 들어보세요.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시작. 자, 우리 회장님, 총무님, 여기 송강호 나이트 노래교실 바꿔주세요. 송강호 작곡반으로 바꿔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니들, 어, 멜로디가 지금 너무 처져버려요. 한, 한때는 할 때 거기를 한때는 올라가 주셔야 돼요. 자, 한번 앞에 보세요, 어머님들. 자, 잘 나가는 남자. 일 절은 잘 나가던 남자야. 이 절은 잘 나가던 여자야. 시작.
잘 나가는 여자야.
일 절 시작.
잘 나가는 남자야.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세요. 잠깐요. 앞에 보세요. 준비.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사랑 앞에. 시작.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시작. 모든 걸 걸었다. 사랑 앞에 시작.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빨리 들어오세요. 시작.
사랑.
아니 아니요. 어, 사랑이야. 사랑. 같은 멜로디 시작. 사랑 앞. 손 올리세요. 시작. 사랑 앞에. 근데 어머님들 사랑 사랑 올라가세요. 시작. 사랑 앞에 모든 걸 버렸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출발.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삼 단계 갑니다. 들어보세요.
사랑 이별도
시작. 또 또 또 내려 또 내려. 사랑아 시작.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사랑은 올려주시고 이별은 내려갑니다. 시작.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캐세라 뜻은 될 대로 되라. 그래, 사랑한 네가 나한테 사랑이 될 거면 마음대로 하고 이별이 될 거면 마음대로 해라. 떠나가면 떠나가고 나를 사랑하면 사랑해라. 그래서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시작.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 하나 둘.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자, 드디어 마지막 갑니다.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시작. 베베 꼬. 어머니들 이럴 때 손 올라가죠. 시작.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빠르게 시작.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끝났습니다. 교재 놓으시고 박수 한번 주시면 소리 질러. 흔들고 댄스. 하나 둘 셋. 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 여러분 손으로. 꼬였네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였네 바보같이 베베 꼬였네. 다시 한번 해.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랑아. 준비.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둘 셋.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같이 마주보고 헤이. 추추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 댄스 헤이. 꼬였네 꼬였네 베베 꼬였네 베베 꼬 같이 베베 꼬였네. 손 들고.
같이 배배꼬였네.
여러분 손을 들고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아.
같이 헤이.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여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헤이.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한 번 더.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여러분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손 들어보세요.
베베 꼬인 나의 사랑아.
박수. 헤이. 패배고였네. 소리 질러.